원래 선분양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집이 마음에 들면 이렇게 부지까지 먼저 보러 온대요. 그래서 저희가
맞아요. 직접 이렇게 와서 도로 폭도 보고 햇빛 방향, 뭐 소음, 전망 같은 걸 미리 확인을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어.
돈 거저 벌어가는 무상 제공 옵션들을 네.
어. 공짜예요, 공짜?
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삼천만 원을 세이브할 수 있다.
야!
자!
뭐야! 아니, 백화점이에요? 근데 진짜 살고 싶다.